누가복음 십육 장 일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일에서 십삼 절 말씀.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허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주인이 저를 붙들어 가로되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미뇨? 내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가 사물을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리니 내가 무엇을 할꼬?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저희가 나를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주인에게 빚진 자를 낱낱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내가 네 주인에게 얼마나 졌느냐? 말하되 기름 백 마리이니다. 가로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오십이라 쓰라 하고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졌느냐? 가로되 밀 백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팔십이라 쓰라 하였는지라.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없어질 때에 저희가 영원한 처소로 저희를 너희를 영접하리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 충성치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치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지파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 자, 오늘은 어, 지혜로운 불의한 청지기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어, 한 청지기 비유를 이제 하셨습니다. 이 청지기가 어, 주인의 소유를 맡아서 주인의 물질을 관리하고 있었는데 아주 불의한 청지기였습니다. 그래서 주인의 그 물질을 가지고 소유를 가지고 함부로 자기가 사용하고 어, 자기 원하는 대로 썼습니다. 어느 날 주인이 그 사실을 이제 듣고, 아, 내가 너희, 너가 이렇게 불의하게 어, 사물을 본다는 얘기 들으니 아, 지금까지 했던 모든 것들을 다 내게 가져와서 검열을 받으라 이제 얘기를 한 겁니다. 큰일 난 거죠. 이제 불의한 청지기의 그 모든 것들이 낱낱이 드러나고 자기는 이제 청지기 직분에서 잘릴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때에 이 불의한 청지기가, 아, 내가 이제는 직분을 빼앗기면 이제 그게 분명한데 무엇을 먹고 살아갈까? 이제 나이가 먹어서 땅을 파고 이렇게 하자니 힘이 없고 또 빌어먹고 그렇게 하자니 참 부끄럽구나 그러면서 좀 지혜를 가지고 생각한 게 무엇이냐면 주인에게 빚진 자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자기가 관리를 했겠죠. 청지기니까. 그 사람들을 다 불러놓고 뭐라 얘기하냐면 당신 얼마 빚졌어? 기름 백 마리입니다. 그러면 이 차용서에게 오십이라고 적으라 하면서 빚을 탕감해 준 겁니다. 그리고 밀을 또 백석이나 이렇게 빚진 사람에게 찾아가서는 팔십이라고 이렇게 쓰면서 이십을 이렇게 탕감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탕감받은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거죠. 어, 갚을 빚이 많은데 갑자기 와서 먼저 찾아와서 빚을 탕감해 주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이거 진짜 주인의 그 물질을 처음 쓴, <clears throat> 쓴 것도 불의하게 쓴 것도 불의한 행위인데, 그건 아마 주인에게 받을 그 주인이 받을 그런 모든 어, 빚을 자기가 뭐라고 또 탕감을 해주는가? 이건 정말 불의의 불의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상황에 있는데, 그래서 결국에는 이 종이 어, 결국 빠져나간 거예요. 그래서 어, 자기에게 빚을 이제 탕감해준 그 불의한 청지기를 이제 빚을 탕감받은 사람들이 이제 맞아서 뭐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뭐 그에게 어떤 기회를 준다든지 아니면 뭐 먹고 살 수 있도록 보장을 해준다든지 뭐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빠져나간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생각할 때에는 이 불의한 청지기를 향해서 주인이 크게 대노하면서 이 불의한 청지기여 내가 끝까지 찾아가서 어, 내가 너를 처단하리라, 이제 이렇게 이야기가 흘러가야 우리가 충분히 납득이 되는데, 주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팔 절 보시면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롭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야, 참 지혜롭게 행했다. 어, 물론 주인의 마음속에는 불의한 청지기에 대한 그런 분노의 마음이 있겠죠. 야, 어떻게 저런 불의한 그런 청지기가 있을까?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참 지혜롭게 자기 그 미래를 잘 준비를 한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빠져나간 거 아닙니까? 자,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면서, 이제 예수님이 이 말씀 하신 것은 이 사람이 어, 자기 재물을 가지고 어, 그러니까 불의한 재물이긴 하지만 그래서 친구를 사귀었잖아요. 구 절 보시면 내가 너에게 말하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없어질 때에 저희가 영원한 처소로 너희를 영접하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 말씀을 들으면 아, 예수님이 불의한 사람을 지지하시나? 아, 이렇게 어, 사람을 주인을 속여가면서까지 자기의 그, 어, 살아갈 길을 이렇게 준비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것인가? 이렇게 우리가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의 의미는 뭐냐면 어, 불의한 재물로 친구로 사귀라. 그리하면 없어질 때 저희가 영원한 처소로 너희를 영접하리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너희가 지금 이 불의한 행, 아, 이 불의한 청지기의 행위를 예수님이 지지하는 게 아니라 결국 그것을 가지고 어, 자기의 미래를 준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 가진 그 재물을 가지고 너희도 천국을 준비해야 된다. 어? 너희를 그 미래를 준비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걸 좀 더 쉽게 말씀드리자면 지금 너희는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를 동원해서라도 너에게 주어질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할 수 있는 그게 가장 지혜로운 것이다. 미래를 준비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가장 소중한 게 무엇인가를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재물을 여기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과 재물을 섬길 수 없다. 십삼 절 보시면 지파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말은 이 사람들이 재물만 붙들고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이건 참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은 것 같아요. 그때 사람들도 온통 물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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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자기 계좌에다 돈을 넣고 살아가는 것, 이게 소망이고, 이 시대 사람들도 어떻게 하면 내가 한 푼이라도 더 벌고 누리며 살아갈까, 여기에 혈안이 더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물질을 버는 것이 필요하잖아요. 생존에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나쁜 것이다. 아, 그리스도인들은 무조건 가난해야 되고 고난을 받아야 돼. 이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 아닙니다. 우리가 필요해요. 그렇지만 우리 중심에 누가 있는가? 어, 우리가 이 물질을 어떤 주님을 섬기고 살아가는 수단으로 여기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목적이 돼버렸다는 거죠. 신이 돼버렸습니다. 하나님이 돼버렸다는 거죠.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열정을 가지고 어, 물질을 향유하고 또 물질을 또 소유하는 것을 어, 소망하며 살아가면서 정작 모든 관심과 쏟아야 될 그 모든 노력, 어떤 노력이겠습니까? 잠시간 우리가 살다가 살아갈 이 땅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질 영원한 나라, 예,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투자하고 또 우리가 그것을 위해 구원을 적어도 어, 우리가 확실한 그 구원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것이죠. 그런데 아무리 예수님이 얘기를 해줘도 그런 것에 관심이 없고 그건 상관없습니다. 내 눈에 보이지 않는 뭐 하나님의 나라 구원, 이거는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이고, 나는 오직 눈앞에 있는 내 물질, 내가 잘 사는 거, 우리 가족이 행복한 거, 내가 성공하는 거, 내 자녀들이 잘 되는 거, 여기에 온 모든 신경을 다 쏟고 있다는 겁니다. 지혜롭지 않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의 의도는 너희가 얼마나 살다가 끝날 것인데 얼마나 산다고, 앞으로 우리 인생이 얼마나 오래 가겠습니까? 요즘 뭐 수명이 뭐 기대 수명이 뭐 이제 구십 세, 뭐 백 세까지 간다, 백 세 시대까지 이르렀다 하면서 좀 뭐 육십 대 환갑잔치 하면 막 화낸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니, 환갑잔치 해드릴까요? 그러면은 그냥 막 성질을 내면서 무슨 환갑이냐고 그러면서 그런 거 하지 말라고 막 그렇게 하면서, 연령이 이제 수명이 높아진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안 죽느냐 이러는 거죠. 우리가 십 년, 이십 년을 더 산다 한들 안 죽느냐라는 거죠. 우리에게는 이제는 죽고 난 이후에 영원한 삶이 펼쳐진 겁니다. 둘 중 하나겠죠. 지옥에 가는지 천국에 가든지 둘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천국에 간다 할지라도 분명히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너희의 그 모든 행위대로 심판하여, 그 심판은 상급의 심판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 주시려고 우리에게 주시는 그 영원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데, 그때에 우리의 그 행위를 따라서, 우리가 주님 앞에 했던 그 행위를 따라서 우리의 그 면류관의 그 가치와 또 영광이 달라진다라는 거죠. 예.
물론 그건 차별을 의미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서 사도 바울도 내가 정말 푯대를 향하여서 생명의 면류관을 향하여 의의 면류관을 향하여 나도 달려가노라. 사도 바울도 그랬습니다. 예, 자신도 그 면류관을 향해 가겠다. 이 천국에서 내가 그냥 어, 사는 게 아니라 영화롭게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의 그 자리에 내가 참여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하늘의 소망을 두고 하늘 가치를 위해서 사도 바울은 그렇게 자기의 모든 것을 쏟으면서 살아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주시는 말씀이 무엇이냐 이라는 겁니다. 내가 우리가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갈 때 도대체 무엇에 우리가 가치를 두고 살아가고 있는가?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정말 지혜로운 것이 무엇인가? 우리에게 다시 한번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말씀을 맺으면서요. 참 지혜로운 사람은요, 오늘 이 불의한 청지기가 비록 불의한 방법이었긴 했지만 결국 자신의 그 미래, 예, 그거를 대비를 했습니다. 결국에는 그 불의한 물질을 가지고 자기의 남은 인생을, 여생을 그래도 평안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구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걸 지혜롭다고 하신 것입니다. 참 지혜는 우리가 지금 이 순간 내가 어떻게 하면 잘 살까, 행복할까, 성공할까, 거기에 몰두하는 것이 아니라 참 지혜는 우리가 앞으로 오게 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고 그곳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영생 복락을 누리며 우리가 영광스럽게 살아갈까, 어떻게 하면 그 하늘에 내 모든 계좌에 하늘 보화를 쌓아서 하늘에서 영광스럽게 살까, 그것을 위해서 오늘 영적인 것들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지혜로운 삶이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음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우리가 현세에서 성공하지는 못하고 또 많은 물질을 소유하지 못하고 또 조금은 어렵고 또 괴로운 삶을 산다 할지라도 하늘의 것에 우리가 쌓고 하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고 있다면 여러분의 인생과 저의 인생은 그 누구보다 성공한 인생, 지혜로운 인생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아침에 구하세요. 주님, 어떻게 하면 이 하루, 주님께서 주신 선물 같은 이 하루를 어떻게 하면 주님 지혜롭게 살 수 있을까요? 참 지혜를 쫓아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라. 그러면 어, 영원한 처소로 너희를 영접하리라 라고 하셨던 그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어쩌면 정말 우리의 모든 소유를 다 쏟아 부어서라도 우리는 구원과 또 영원한 하나님의 그 나라의 그 영광과 우리에게 주어질 상급을 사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온 우주에서 가장 존귀하고 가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오늘 그것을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지혜와 명철과 영적인 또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물질들, 물론 우리가 그 물질과 또 여러 가지 필요가 없이 살아갈 수 없고 그것들도 추구하며 살아가야겠지만 거기에 함몰되고 거기에 집착하고 그것을 향해서만 가는 인생이 아니라 더 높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우리가 생각해보고 그 귀한 것들을 발견하고 실행하며 또 하나님 나라에 우리의 소중한 것들을 쌓아 올려 나갈 수 있는 그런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오늘 하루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드렸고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